대한민국 농구의 전설 한기범 선수가 운영하는 한기범 농구교실에서 성인 농구클럽 혜화한스의 새로운 회원을 모집한다. 농구를 사랑하는 성인들에게 농구의 재미와 기술을 전파하고자 하는 이번 모집은 모든 레벨의 농구 팬들을 환영한다. 대학로 한복판에서 운동하던 길거리 농구 선수들이 주축으로 시작된 이 팀은 이천팔 년부터 현재까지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에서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운동하고 있다. 특히 육 년 전부터 농구 트레이닝 받았던 현대건설 농구팀도 소속이 되어 함께 운동하고 있다. 사진, 한기범 농구교실 성인 농구클럽 혜화한스 모집 공고 포스터. 한기범 농구교실은 이천사 년 시작되어 이십 년 동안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대상자들에게 농구의 재미와 즐거움을 가르치고 있다. 이번 성인 농구클럽 혜화한스는 성인들이 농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팀워크와 스포츠 정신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다. 한기범 농구교실 이영주 단장은 한기범 농구교실은 지난 이십 년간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농구 팬들에게 농구의 즐거움과 기술을 전파해왔습니다. 이번 성인 농구클럽 혜화한스는 특히 성인들이 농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풍부한 사회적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서 농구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 팀워크와 협동심을 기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스포츠입니다. 혜화한스 클럽은 농구를 통해 일상의 활력을 되찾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라고 강조하였다. 혜화한스 회원 모집 일. 모집 대상 콜론 농구를 사랑하는 만 십팔 세 이상의 성인 남녀 누구나. 이. 모집 기간 콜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그 외 수시 모집 삼. 클럽 활동 콜론 주 이 회 정기 연습 및 경기 한기범 농구교실 코치와 함께하는 특별 강습 다양한 농구 이벤트 및 친선 경기 참여. 사진, 성인 농구클럽 혜화한스 농구팀이 운동하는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 체육관. 이번 모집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신청 방법은 한기범 농구교실 공식 웹사이트 및 혜화한스 에스엔에스, 앳 하이어핸즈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